리얼로 하자, 리얼로.
너는 근데 얼굴이 리얼인데?
벨트 갖고 왔어. 지금
안녕, 나 쌩얼이에요.
근데 막상 이렇게 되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새벽이라.
지금 몇 시냐면요.
지금 5시, 5시.
새벽 5시에 지금 FNC에 왔는데, 그래서 우리 피곤하면 그냥 자고 시작해도 돼. 굴렁쇠 아니에요?
이거 원터치 같은데, 근데 이거?
오! 갑자기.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오.
근데 이거 두 명도 못 누울 것 같은데?
아, 돌아가면서 자지 뭐.
한 명 놀고 있... 야, 여기 버너도 있고 다 있긴 있네. 이렇게 하라고?
나는 근데 우리가 무슨 생각으로 이 컨텐츠를.
아니, 우리 나이도 많으니까.
애장품 뭐 갖고 왔어? 이거 뭐야?
마스크.
몇 개 들어있는?
몰라. 이거 연예인 마스크. 다들 하얀색 착용할 때 약간 남다른 거지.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 영빈 키링. <laughs> 이게 제일 비싸.
급하게 갖고 온 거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많이 갖고 왔는데 영빈 많이 갖고 왔어. 내 거 빠르게 소개를 할게.
아, 이거 약간 유명해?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 그 인형 뽑기 거기 나온 거 중에 최신 한정판으로 나와서 두 개 묶어서 5만 원에 팔 거고요. 이거는 스케줄 다닐 때 썼던 목베개고 실제로 자연산 침염수로 만든 목베개고요. 15만 원 정도에 팔고 마이클 조던 백 넘버죠.
조던. 여기 마이클 조던 친필 사인 있어?
신필산 있어요. 보여요. 잘 보면 야광으로 비치던지.
<laughs> 아, 진짜?
그리고 벨트! 자, 초코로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초코로도 여름에 패션 중요하잖아요.
야, 다원아, 너 뭐 갖고 왔어?
나? 이거 하나에 6,000원.
그거 너 먹으려고 갖고 온 거잖아.
그리고 이거 슬리퍼.
아, 이거 너 신고 온 거잖아.
이거 요즘 진짜 핫해요.
50만 원?
이거 같은 경우에는 6만원.
새로 나온 거야?
왜냐면 아까 이게 6,000원이었거든요.
뭔 차이야?
이게 조금 덜 부서졌어요.
아, 중요하지. 덜 부서져야 맛있지.
이거 6만원.
아니, 일단 이걸 팔아야 우리가 오늘 여기서 살아가는데 그걸 할 수 있어.
또 팔자.
이것도 팔자. 이거 제 실생활
30만원. 이거는 2만원. 이거는 3만원.
싸게 싸게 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이거는 3만원. 이거는 10만원.
셋이 하자.
이거 팔자.
우리 아니면은 아예 그런 컨텐츠를 플리마켓으로 해서 수익 창출.
오, 그래.
레몬 사와서 팔자.
레모네이드 주세요. 이것도 팔자.
이거는 5,000원.
오케이, 여기 사인 한 번만.
아니.
그래. 이런 거 재밌잖아.
무서워요.
내가 그리고 그림도 몇 개 그려놓게. 분들이.
아니지, 형 캐리커처 해줘야지.
아,
오면은 형이 만약에 3분 안에 못 끝내면 형이 돈을 주는 느낌으로.
야, 그러면 나 한 번만 그려줘.
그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을 딱 한 번에 알 수 있게.
딱 누가 길 가던 시민이 봐도 어?
나 할 수 있어. 나도 영빈 한번 해볼 수 있어.
아, 너가 그려볼래? 너가 먼저 보자 한번.
그 3분이 했지?
어.
오케이, 3분 시작한다.
Let's go! 3분이 필요 없을 것 같은 느낌이 약간.
그러니까 누가 봐도 딱 어? 영빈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됐어요. 네.
20초도 안 됐는데? <laughs> 천재 아니야?
13초 걸렸어. 13초. 보여줘.
여기
그러니까 누가 봐도 딱 어? 영빈이다. 너가 그려봐. 아, 이거.
이거 근데 너무 잘 그린 거 아니야? 오케이, 다 그렸습니다.
진짜? 보여줘, 보여줘.
길 가던 시민이 봐도 이거 비슷하지 않아?
나 인성이 형 그려볼 수 있어. 저 인성이 형 그렸어요.
왜 이렇게 빨리 그리? 눈코입 제대로 된 사람인 건 맞죠?
내가 먼저 볼게. <laughs> 어?
요즘 인성이 형.
근데 약간 인성이 <laughs> 뭐라고?
요즘 인성.
아, 이거 불안한데? <laughs> 이거 그냥 이거 뭐야? 얼굴이?
해봐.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5개 먹자. 10개, 10개.
5개 하자, 5개.
5개?
아깝잖아.
뭐야, 아까워. 벌써 친구이지. 이게 작아졌어, 옛날보다.
그래, 그래.
10개.
10개. 이거 서바이벌이지 우리.
살아남기.
2명?
2명! 뒤에?
아니지, 아니지. 근데 얼굴이 안 나왔으니까 한 명이야.
눈, 코, 입 다 나와야 인정?
얼굴이 안 나왔으니까 한 명이야, 한 명. 봐봐. 아, 근데 진짜 맞아. 얼굴이 안 나와 한 명이야. 자, 왔다, 왔다.
이렇게.
자.
아, 네.
한 명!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얼굴 나왔잖아. 두 명, 두 명.
아.
왜? 눈 나왔잖아. 눈, 코, 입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인정. 둘, 셋.
아, 2명. 형, 근데 이거 비타민C 100% 충족된대.
근데 우리끼리 왜 벌칙을 하는 거야? <laughs> 그게 진짜 궁금해. 회사에서 삼시세끼처럼 밥 만들어 먹고 그런 거 아니야?
이 10개는 좀 힘들어.
이렇게 힘들잖아.
응.
왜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자, 먹는다.
오케이. 아.
어우.
이거는 솔직히 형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돼. 왜냐면 하나 더 먹어야 돼.
아. 나 왠지 그거 할 줄 알았어. 너 손이 여기가 있을 때부터.
아니, 손이 뭐 떨고 있어. 11개 먹었어, 11개 총.
에이. 우와.
<laughs> 이거 씹어 먹고 있어. 이 도끼로 먹는다, 도끼로. 악으로 먹어, 악으로.
둘이 잠깐 앞에 나와.
<laughs>
일로 와서.
아우, 입에.
우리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다 먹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멋있다. 진짜 쉬워?
뱉는 거야? 근데 내가 걸렸으면 나 진짜 먹었어.
근데
아니, 솔직히 나한테 걸려서 나 진짜 먹었어.
아직 안 나왔나 저희?
아, 막 이런 거 다 하고 싶다. 이거 막 한 입에 먹기 막.
먹어봐 좀.
아 근데 나 너무 좋다.
좋아?
응. 아 재밌어.
짜장면.
너네 두 명 있으니까 재밌네.
말을 좀 줄이면 안 돼? 지금 굉장히 예민하거든. 내가 좀 조심해주면 좋겠어.
이거 하다가 종료할 때까지 자면 어떡하지 만약에. <laughs> 아니, 이제 가라고. <laughs> 이제 가라고. 나도 요즘에 잠이 많단 말이야.
그래, 우리
형도 요즘에 잠이 많아졌어. 우리도 나이가 들고 있다는 거야 이게.
레모네이드도 했죠 촬영.
그걸 두 개를 다 할 수 있잖아 우리는.
그치.
봐봐. 레몬 먹었지 벌써 내가? 신 거 먹었지? 밥도 이따 해 먹을 거야 우리가.
근데 200만 원 타면 진짜 좋긴 하겠다. 갑자기 200만 원이 생긴다고? 1등 안 했다고 거짓말하고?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계속 빌려서 수익을 창출하는.
<laughs> 아 진짜 피곤했는데 못 자겠어. 일단 누워야겠다. 어? <laughs> 그걸 잡아?
원래 이런 거 하는 거 알지? 그죠?
다들 이게 뭔가 싶으실 거야.
아우 더워. 몇 시야?
이상하셨습니까?
뭐 해먹자.
그러니까 뭐 먹을까?
아침부터 소고기네.
좋네. 이 친구 좀 굶는데?
아, 배고파.
그래, 배고파서 그런지. 뭐 괜찮지?
회사 아침에 그것도 회의하는 카페테리아에서 소고기를 구워 먹다니.
거의 우리가 최초 아니야?
이 그림 자체가 웃길 것 같은데?
우리 근데 여기 언제까지 있어야 되냐?
직원분들 다 퇴근할 때까지.
퇴근 시간에 아니면은 왜?
아! 너무 뜨거워.
<laughs> 퇴근 시간이라는 게 만약에 한 분이 마지막까지 퇴근 안 하셨어. 그때 맞춰서 우리도 끝까지. 야, 마실 것 좀 먹어. 그것 좀 먹어. <laughs> 상관.
쏙쏙쏙 이 노래 뭔지 알아? 이거 80년대에 나온 노래야.
그거 원래 가사가 없어?
아니 뭐 쏙쏙쏙. 옛날에 짐보리에서도 많이 나왔었지. 짐보리 아세요 여러분? 짐보리?
Do you know Gymboree?
진짜 짐보리야.
It's real Gymboree.
독일에서 시작한 걸걸?
It started from Germany.
짐슐레 아세요? 짐슐레?
Do you know Jim Shule? 먹으니까 또 들어간다. 오늘 많이 팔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도 돼요. 바로 드리고. 모자 좋아하세요? 모자 별로 안 좋아하세요? 오늘부터 한번 좋아해 보시는 건 안 되겠죠? 심심할 때 할리 할리 괜찮으세요?
심심하실 틈이 없는 분이요.
목베개.
그건 필요하시겠다.
이거에 이태리 수공업으로 만든 그거거든요.
맨날 작업하시느라 힘드시니까.
얼마야? 17만 원이요?
이거 한 18, 19만 원?
표정이 많이 안 좋아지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만, 팔려면 우리가 이렇게 눈치를 보면 안 되잖아. 당당하게 팔아야지. 사고 싶으시면 사주세요.
아,
아. 잘 먹었다.
다행이다. 잘 먹네 고기를. 우리 PC방 갈까? <laughs> 아예 이 컨텐츠 이렇게 해놓고 탈출하자 그냥.
이거 뭐해? 갖고 싶은 거 진짜 없어요?
야, 우리 진짜 진지하게 팔아보자 하나.
되게 오래 지켜보셨잖아요. 아, 내가 잠깐 여기 왜
아, 그냥.
아, 사주세요.
이명이 오지? 갑자기 여기 삐거려.
왜?
<laughs> 근데 원래 판매할 때 판매자가 금액을 먼저 책정을 하잖아요. 이 모자 정말 모두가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 개당 10,000원. 개당 10,000원에서 3개 사면 27,000원.
SF9 영빈 착용 모자 영빈이 형 붙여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왜 이불을 안 놔줬어? 여기 너무 추워.
뭐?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아까 그 덥다며.
아니, 극세사 이불 같은 거.
나 따뜻하게 만들어.
나 극세사 이불 같은 거 좋아하거든.
와인 한 병에 10,000원. 그리고 이거 이어폰, 이거 진짜 고장난 거 하나도 없거든요. 이거 근데 충전기가 없어요.
그럼 어떡해?
이거 근데 그 있잖아, 옛날 핸드폰 충전기 고무 한쪽이 없어요.
아, 그 솜 같은 거? 괜찮아요. 근데 그런 거는 약간 개인의 스타일이라고.
근데 이거는 <laughs> 이거 50,000원.
오! 잠시만, 아, 잠시만, 진짜 잠시만, 잠깐만.
갔어.
이게 진짜 원래 안 되는데 증정으로 이거 하나 드릴게요. 진짜로. 3D 안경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볼 수가 있어요.
줘봐.
진짜 봐봐.
내가 한번 봐볼게.
여기 잠깐만 봐봐. 빨간색 파란색으로 봐야 되잖아. 봐봐, 봐봐, 봐봐. 보이지?
와, 근데 이게, 와, 이걸 너가 진짜 썼다고?
장난 아니지?
이거보다 지금 너가 좋아진 거야? 나빠진 거야?
나빠진 거야?
진짜로? 와, 태어나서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없어. 그 영화 보면 기절했다가 일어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흐릿하잖아. 약간 그런 기분인데? 오, 야, 근데 세상이 흔들린다.
아, 진짜 쉬어야겠네. 아, 레모네이드나 만들고 있을까? 아, 여기 아, 레시피가 있. 어? 뭐 복불복이야 이거?
아, 이거를 뽑아가서 그렇게만 할 수 있는 애들이었구나. 야, 우리가 걔네 거 컨텐츠 스틸하자. 지금 우리가 하자.
아니, 우리가 해야 돼 이거.
우리가 하자.
저희 레모네이드 만들게요 지금.
우리가 룰 만들어서 위에서 몇 번째?
나 위에서 두 번째 일단.
위에서 두 번째. 둘. 오, 탄산수 200ml. 우리는 봐봐, 레몬즙, 설탕, 탄산수를 하나씩 가져가지 않을 거야.
오케이.
탄산수 2개, 설탕 하나면 그냥 설탕물 마셔야 돼. 우리는 레몬즙이 없을 수도 있어.
좋았어.
그냥 자극적으로 가자고.
재밌다. 재밌다 이거. 아, 제발 재밌게 나와주세요. 위에서 네 번째.
위에서 네 번째. 하나, 둘, 셋. 이거다. 아, 설탕 나왔다.
아, 설탕 30.
아, 여기서 이제 탄산수 500ml 나와줘야 재밌는데.
불안한데. 스탑.
스탑.
맨 마지막 거.
맨 마지막 거.
아, 제발 도와주세요.
다 했었다.
다시.
다시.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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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두 번째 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와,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laughs> 일단 나는 그럼 진지하게 해볼게. 레몬즙 30ml, 탄산수 300ml 나왔어.
오케이.
이게 레몬즙일 거야. 아, 오늘 촬영 접자. 안 되겠다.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네가 다 했었고. 아, 그러니까 보고 하면 안 되지, 인성아. 일단 레몬즙 30ml. 뭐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지?
일단 몇 번째 거 뽑으실 겁니까?
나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일단 레몬즙 20, 설탕 50ml, 설탕 30ml. 아,
달고나야? 아, 근데 말이 안 되는 조합이네.
이거 무슨 조합이야? 설탕 레몬즙. 자, 설탕 80ml. 라라라라라라라.
내가 진짜 과장 안 하고 말하는데 너무 내 스타일이야.
어?
<laughs> 어릴 때 그 불량식품인데 입에 넣고 딱 씹으면 아그작 아그작 하면서 막 터지는 그 뭔지 알아?
재밌네. 우리 레모네이드 팔게요 그냥.
아니면 와인을 해서 팔까? 야, 탄산수랑 와인이랑 섞이면 무슨 맛이 나지?
와인 탄산수.
<laughs> 야, 와인 줘봐. 와인을 자, 내가 편의점 가서 사올게.
야, 근데 이게 오프너가 없어.
뭐예요 이거?
얼마야?
10,000원.
인성 씨, 제론주보다 맛있으면 상금 10,000원 드릴게.
진짜로. 아, 레모네이드의 신이시여 도와주세요. 갔다 왔어? 야, 충분하네.
도착했습니다.
아, 얼마야?
7,000원 남았어. 이거 3,000원.
나 지금 영혼의 레모네이드 레시피 만들고 있거든? 쟁론주보다 맛있으면은 나에게 10,000원을 주신다고 했어.
아, 진짜?
자, 직감이 왔어. 이건 안 될 거라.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안 저어 드셔서 그런가 보다. 왜냐면 지금 여기 에어컨 때문에 또 기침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동정표는 저희도 바라지 않습니다.
어? 그럼.
아니, 이게 아니라, 10,000원보다 너가 더 맛있게 만들 수도 있어.
야, 나 지금 3,000원.
어? 7,000원.
10,000원 받았어.
<laughs> 10,000원.
10,000원 받은 거야 이거. 아이씨.
줘봐.
생각보다 괜찮네.
에이.
일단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와인에 어울리는
참치 크래커 괜찮다. 걔는 진짜 자다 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왠지 드는데. 그리고 제가 메뉴 한 2개만 더 개발할 테니까 더 드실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진짜 드실 분만 드세요.
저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야.
맞아 맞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잠깐만.
봐봐, 반응이 바로바로 나오잖아.
오! 오! 세 장이야 세 장. <laughs> 이렇게 해서 돈 벌자. 내가 봤을 때 이거 안 살 것 같거든?
우리 어차피 오시지도 않아.
근데 그거 알아? 커피랑 와인이랑 섞어 파는 것도 있어. 이건 실제로 있어. 커피랑 와인이랑 에스프레소.
10,000원.
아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봐봐, 이게 다 돈이야 이제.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돈이 현금이 없었으니까는 그냥 무상 제공을 해드렸는데 이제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거야.
없는 느낌. 일단은 여기 26,000원 있거든. 10,000원 한번 쓰자. 다음에는 영빈이 혼자서 창업하는 걸 찍는 굉장히. 오! 우리 이걸로 한탕 크게 치고 여기 이 바닥 뜨자. 언제까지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 와인을 우리가 좀 많이 탔어. 봐봐, 봐봐. 근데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게 뭐냐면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레몬 같은 거 좀 넣어볼까? 아, 회사에서 살아남기 했는데 두 친구는 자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내가? 약간 혼자 살아나기 같아. 혼자 살아남기. 아니면 그런 거 할까요? 퀴즈 내시면 퀴즈 내시는 거에 제가 맞추면 1,000원씩. 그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그 연예인분들 이렇게 사진 딱 보여주고 맞추기.
테이찬이 했었던 문제 준비된 게 있어요.
있어요? 더 좋습니다. 그들의 컨텐츠 빼앗아 오기.
시작. 하나, 둘,
라바. 뿌까뿌까.
하나, 둘, 셋, 넷.
나? 아, 왜요? 왜요? 맞잖아요. 저예요. 저 토끼.
인정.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 근데 많다. 그거 아니네.
여기 자취하는 분 같은데?
이게 먹고 싶었어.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이거 먹어봐. 어서. 너무 많아.
아, 나 못 먹겠다.
두 개 끓였어.
근데 우리 이거 언제 먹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보통 버섯은 땅에서 나잖아요. 위에서.
아, 그래.
트러플은 땅 밑에서 나거든. 특정한 조건이 맞아 떨어져야만 나요. 트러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무 밑에서 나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많지. 이건 버섯에 포함시키냐 안 시키냐로 말이 많고.
약간 삼 같은 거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래서 비싼 거고, 그 나무 밑에서 나무의 영양분을 잘 이렇게 빨아먹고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맛이 좋은 거고, 돼지였나 개가 이렇게 찾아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버섯은 슈퍼마리오가 찾지 않나?
그치. 근데
안녕하세요. 저희 뭐 살라고요?
뭐 살라고?
구매하신다고? 잠깐.
아, 캐릭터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크게 한탕할 기회가 왔다. 드디어 나도 뜰 수 있는 기회가 왔어. 한 장.
캐리커처 누가 해줘요?
저요.
인성이가 3분 안에 진짜 제대로 그려드려요.
네.
시작!
오, 진지하다.
형 캐리커처는 특징을 잘 잡아서 그려내는 거니까 잘해줘.
오케이. 벌써 나왔다. 큰일 났다. 깜짝 놀랄 수도 있어.
야, 이거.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갑자기 진지하게 그려?
사인펜으로 그리는 거라 이게 좀 힘든데 원래 연필로 그려야 되거든요. 보통.
캐리커처를요?
네, 제 스타일입니다. 뭐.
아.
네?
50초, 40초. 오, 야, 근데 이거 그럴싸해.
형 사인까지 해줘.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공개.
원래는 그냥 웃는 얼굴 하려다가 만화적인 특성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사인까지 해서 2만 원 받겠습니다.
오. 아니, 잘 그리셨으니까 제가 진짜 드릴게요.
와, 이거
와, 박수.
어.
좋은 일 진짜 감사합니다.
그냥 직원이에요.
네. 2년 뒤에다 그려줬네요.
아니야.
감사합니다.
원래 디자인이 그렇게 나와.
아니, 환경을 사랑하자는.
네, 원래 고맙습니다.
저거 아까 그건데 인성이 수익 창출한다고.
고맙습니다.
다원아, 우리 그거 하자. 뒤에 맞추는 거. 맞추면 돈 주셔.
진짜?
진짜요?
얼마? 누가?
그러니까 한 문제당 뭐 1,000원씩 이렇게.
진짜?
사자성어.
오케이, 그런 거 좋아요.
사자성어.
사자성어 할까요?
그러면 한 문제당 1,000원, 틀리면 1,000원.
틀리면 1,000원 내야 돼?
내야지. 감원.
아, 다원!
다원.
영빈.
이설.
이설 정답.
아!
군계.
다원!
인성.
다원.
이다.
방약.
다원!
다원.
아,
방약이요?
방약.
방약?
다원. 다원.
아니 말 안 하면 아니지. 말 안 하면 아니죠.
잠깐만, 한 번.
아니.
사면.
영빈!
영빈.
초가.
아.
사필.
다원!
영빈!
다원.
기정.
아.
섬섬.
영빈!
영빈.
옥수.
알파고야 뭐야? 반응이 왜 이렇게 빨라?
타산.
인성.
인성.
지성.
촌철.
인성.
영빈!
인성.
살인.
아!
천방.
영빈.
다원!
인성.
영빈.
뭐라고요?
다원 다원 다원!
둘, 셋.
아니 뭐라?
아 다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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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원!
아니.
다원.
지추.
오케이. 주경.
다원 다원!
인성. 인성.
야동 야동.
유유.
다원!
인성.
다원.
자정.
옹고.
다원!
다원.
지신.
몽고 반점 아니야?
아전.
인성.
인성.
아, 나 그냥 한 건데.
송구.
인성!
인성. 하나.
몇 개 남았어요, 근데?
계속 나올걸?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올 거예요.
재밌다 재밌다.
끝날 때까지 해봅시다. 마이.
영빈!
다원!
영빈.
동풍.
마이 아파.
어부.
다원!
영빈!
인성!
지리.
지리 정답.
아우, 야, 살살해라, 얘들아.
아니,
너 대회 나가니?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다원씨.
아야, 좀만 더 하면 안 돼요? 아, 나 5,000원밖에 못 벌었어. 저 게임해요. 저 현기증 나요. 빨리 주세요.
하나, 둘, 셋. 인성.
영빈! 동작 그만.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정답. 1,000원.
왜요?
왜냐면 연기 너무 못해.
연기력 빵점.
연기 너무 못해.
동작 그만.
야, method 연기를 해야지.
다원!
다원.
이거 마시면 나 사는 거야?
아, 이거 아닌데?
2,000원.
이거 취하지 않았잖아요.
취했어.
아니야, 이거 취한 상태 아니야.
너무
둘, 셋.
다원!
다원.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우려낸냐!
연기력이 관건인데.
야! 병신형 나가 있어. 나가 있어. 돼지기 싫으면.
이건 얘가 어떻게 이겨요?
아, 끝났어요?
다 게임 빨리 만들어주세요. 또 딴 거.
게임 또 다른 거 만들라고? 속담 맞추기 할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가는 말이 고와야?
다원!
영빈!
인성!
다원.
오늘 멀리 겁자.
가뭄에
혼난다.
탐난다.
간에 붙었다. 콩팥에 붙었다.
쓸개.
콩팥! 콩팥!
낱말은 새가 듣고
영빈!
다원 다원 쥐.
밤!
다 된 죽에
아, 인성. 다 된 죽에 참깨 뿌리기?
김 뿌리는 게 맞는데 요즘에 트러플 아니면 트러플 오일을 많이 뿌리니까.
다 된 죽에 김부각 뿌리기. 침 뿌리기. 흙 뿌리기.
땡!
다 된 죽에 돈 뿌리기?
아, 코.
아, 왜 다 된 죽에 그런 짓을 해?
야!
우물에 가서
우물에 가서 깻잎 찾는다.
약간.
뽕잎 찾는다.
땡!
왜 찾아야 되죠? 기역, 시읒, 이응, 지읒.
영빈!
영빈.
기역.
하나, 둘, 셋.
영빈!
탈락!
영빈, 영빈, 영빈.
인성!
아, 영빈.
다음 인성.
다원 다원 다원!
인성.
아, 영아, 저 말을라
하나.
다원 다원!
했는데, 아니.
검사회전!
정답!
아.
아, 저 말을라 했는데. 아, 저 말을라 했는데.
뭐야?
영빈. 아, 이거 너무 쉽잖아.
인성! 인성!
리을 미음.
영빈, 영빈.
인성!
리을 미음. 영빈.
영빈. 태극기 날리며.
정답.
아.
아, 너무 쉽잖아.
인성! 태극기 날리며. 정답. 인성.
인성.
국가대표.
정답.
오.
아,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필 탔다, 필 탔다.
아, 영빈.
영빈.
인천 상륙작전.
둘. 정답.
아, 나 알 것 같아.
아, 나 이거 아는데 제목을 모르겠어.
와, 영빈!
영빈.
<laughs> 완벽한 타임.
정답.
와.
다원.
다원.
신과 함께 죄와 벌.
정답.
아.
아, 난 수고했고 제알발.
그러면.
그럼 저만 할게요. 저만. 저만 할게요.
힘들어, 힘들어.
너네 자. 나 할게. 저 근데 드라마 진짜 많이 안 봤어. 2020년대에 내가 뭐 봤지? 이것도 5,000원에 15초에 1,000원 차감이죠? 미음 미음? 아, 이게 해인지 하인지. 아, 전재산 걸고 한 판 할까?
근데 이제 멈춰야 돼. 중독이야.
그래요. 이제 뭐 직원분들도 퇴근했고 우리도 이제 갑시다. 지쳤어, 지쳤어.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어우.
약간 설날 같다, 설날.